우리 그 영산도 올라갈 때 갑자기 내 왜 한끼 줍쇼 그때 거미 씨랑 같이 갔다 왔는데 섬에 와달라고 초대했다고.
근데 이렇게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?
아니, 오고 싶었어요.
야,
너무 뵙고 싶었습니다.
의리 있다.
진짜 예쁘시다.
거미! <laughs> 넌 언제 알았어?
저는 우리가 얘기한 적이 있다 할 때, 예.
세 사람 중에?
그럼 용화한테는 선배님이네?
선배님이시죠.
네, 아유, 안녕하셨어요. <laughs> 오빠가 먼저 <laughs> 섬총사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도 섬이잖아요.
야.
섬 출생이잖아요.
어디요?
저 완도, 네, 완도예요.
정말요?
네, 완도에서 좀 떨어진 금당도라고 완도군에 속하는 섬이거든요.
어릴 때 거기서 뛰어놀고 자랐다는 거야. 그 바다는 파도 소리 때문에 소리를 웬만큼 크게 안 해서는 안 들리잖아요.
야. 그래서 이렇게 그럼 성량이 퐁 막 이렇게 많으신 거예요?
이 목소리 물고가 그냥 튀인 거지.
<laughs> 아, 그래서 T인 거였어. <laughs> 저도 몰랐던 사실을.
아니,
야, 근데 나는 기분이 묘한 게 여기가 홍도가 천연기념물이잖아.
네.
이 섬 전체가 홍도가 천연기념물이잖아.
네, 네. 네.
잠시만. 형이 그 다음 무슨 말 할지 알 것 같아요.
이것도 손발 오그라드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요, 나 뭔지 알 것 같은데?
뭐야? 어?
뭔지 알 것 같아. 나 이미 알았어.
우리나라? 우리나라?
말해봐. 네가 유추해봐.
자,
우리나라에서.
여기가 천연기념물이잖아요. 근데 천연기념물과 목소리 대한민국 천연기념물이 만났어. 목소리 대한민국 천연기념물이 만났어.
맞지?
야, 니 이제 하산해라. <laughs>
아이, 맞네.
어?
맞는 말이네.
아.
아유.